경상북도는 울진 산불 피해를 조기에 수습하고 주민들이 빠른 시간 내에 일상으로 복귀할 수 있도록 현장 중심 산불 피해 복구 지원 체계로 전환한다고 전했습니다. 이철우 지사는 8일 열린 정례 간부회의에서 현장 중심 산불피해복구 지원체계를 새롭게 갖추고 산불 피해 복구가 완전히 이루어질 때까지 바상근무체계를 유지하라고 지시했습니다. 한편 경북도는 8일 울진군민체육센터에 마련된 이재민 대피소의 주민들 중 일부는 덕구온천 리조트로 임시거처를 옮겨 생활 편의를 제공하기 위한 준비를 마쳤습니다. 피해 산림에 대한 조림 계획에는 산불 확산을 막을 수 있는 방안을 포함해야 하며 산림을 가꾸기까지 상당 기간 소요되는 점을 감안해 새로운 활용 방안도 고민해야 한다는 데 의견을 모았습니다. 일단 경북도는 현장 지원단을 꾸려 울진 산불 현장으로 파견한다는 방침이며 국장급을 현장 지원단장으로 임명해 지휘할 방침입니다. 피해 복구를 위해 현장 지원단은 민관합동 피해조사, 이재민 종합지원, 농림축산지원, 정신건강지원, 구호성금총괄 등의 임무를 수행하며 도청 내 범실국 피해지원의 총괄 기획조정 역할을 수행할 예정입니다.